안 좋은 습관, 나쁜 자세, 무리한 운동. 당신의 관절은 지금 어느 쪽입니까?
관절쾌청 2090 프리미엄 골드는 제가 직접 성분 배합했습니다.
20대에서 90대까지 남재현 원장의 관절쾌청 2090 프리미엄 골드. 전신 구석구석 관절 탄탄, 온몸 구석구석 혈행 싱싱. 남재현 원장 성분 배합. 남재현 원장의 관절 쾌청 2090 프리미엄 골드. 앉고 일어설 때마다 활동하는 매 순간 문제의 관절. 남재현 원장 성분 배합. 오랜 경험과 노하우를 담았다. 남재현 원장 직접 하나하나 꼼꼼히 면밀히 검토, 연구에 연구를 거쳐 성분 배합 완성.
관절쾌청 2090 프리미엄 골드는 제가 직접 성분 배합했습니다.
관절을 위한 미국산 MSM, 혈행을 위한 은행잎 추출 분말, 뼈를 위한 비타민 D, 눈을 위한 비타민 A, 관절, 혈행, 뼈, 눈 사중 복합 기능성 동시.
관절 탄탄,
혈행 싱싱,
뼈랑 눈이랑
네 가지 다 들어서 참 좋네요.
전신 구석구석 관절 탄탄, 온몸 구석구석 혈행 싱싱. 부원료로 상어연골 분말, 보스웰리아 추출 분말, N아세틸 글루코사민, 초록잎 홍합 분말, 우슬까지. 이제 방치하지 마시고 남재현 원장의 관절 쾌청 2090 프리미엄 골드. 늦둥이 아빠도 남재현 원장의 관절 쾌청 2090 프리미엄 골드.
관절, 혈행에 눈이랑 뼈까지 다 챙겨야 된댔어. 아유, 고마워, 고마워.
남재현 원장 성분 배합, 오랜 경험과 노하우를 담았다.
관절쾌청 2090 프리미엄 골드는 제가 직접 성분 배합했습니다.
전신 구석구석 관절 탄탄, 온몸 구석구석 혈행 싱싱. 남재현 원장 성분 배합. 남재현 원장의 관절 쾌청 2090 프리미엄 골드.
2개월분 2통 구매 시 1개월분 1통 더, 총 3개월분 3통 39,900원. 6개월분 6통 구매 시 10,000원 추가 할인 69,800원. 한 달 23,266원. 일단 1개월분 체험부터 드셔보시고 불만족 시 100% 전액 환불 보장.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뼈와 뼈 사이의 마찰을 줄여주는 관절과 연골. 평생 딱 하나뿐인 연골의 두께는 약 3mm. 하지만 점차 마모되어 염증이 발생됩니다. 65세 이상의 60% 이상이 관절염입니다. 한번 손상된 연골은 자연적으로 재생되지 않습니다. 관절염, 그냥 방치하고 내버려두면 안 됩니다. 우리 몸을 지탱하는 힘, 관절. 관절이야말로 100세 건강의 힘입니다.
아휴, 무릎이 제일 문제야.
젊을 때 관리 잘 했어야 했는데.
관절 진짜 힘들어요.
20대에서 90대까지 관절쾌청 2090 프리미엄 골드. 전신 구석구석 관절 탄탄, 온몸 구석구석 혈행 싱싱. 남재현 원장 성분 배합 관절쾌청 2090 프리미엄 골드. 남재현 원장 성분 배합 직접 하나하나 꼼꼼히 면밀히 검토, 연구에 연구를 거쳐 성분 배합 완성.
관절쾌청 2090 프리미엄 골드는 제가 직접 성분 배합했습니다.
관절을 위한 미국산 MSM, 혈행을 위한 은행잎 추출 분말, 뼈를 위한 비타민 D, 눈을 위한 비타민 A, 관절, 혈행, 눈, 뼈 사중 복합 기능성 동시에.
관절, 이젠 걱정 안 하려고요.
혈행까지 챙길 수 있잖아요.
관절, 혈행 따로 먹을 필요 없잖아.
뼈랑 눈까지. 이야, 대단하구만.
전신 구석구석 관절 탄탄, 온몸 구석구석 혈행 싱싱, 관절, 혈행, 뼈, 눈 이젠 동시에. 부원료로 상어연골 분말, 보스웰리아 추출 분말, N아세틸 글루코사민, 초록잎 홍합 분말, 우슬까지.
관절, 혈행, 뼈, 눈, 이걸 다 따로 먹으려면 참 힘든데 한 번에 먹을 수 있어서 좋아.
걱정되는 관절, 젊을 때처럼 관절 탄탄. 나이 들면서 나빠지는 혈행, 혈행 싱싱. 약해지는 뼈, 90대까지 활발하게. 나빠지는 눈 건강까지. 눈등이 아파도 남재현 원장의 관절 쾌청 2090 프리미엄 골드.
관절쾌청 2090 프리미엄 골드는 제가 직접 성분 배합했습니다.
전신 구석구석 관절 탄탄, 온몸 구석구석 혈행 싱싱. 좋은 원료로만 제대로 꽉꽉꽉. 이 모두가 남재현 원장의 성분 배합으로 탄생.
관절, 혈행, 뼈, 눈까지 동시에 챙길 수 있대잖아. 난 관절 쾌청 2090 프리미엄 골드 꼭 챙겨 먹으려고.
전신 구석구석 관절 탄탄, 온몸 구석구석 혈행 싱싱. 남재현 원장 성분 배합. 남재현 원장의 관절 쾌청 2090 프리미엄 골드. 2개월분 2통 구매 시 1개월분 한 통 더, 총 3개월분 3통 39,900원. 6개월분 6통 구매 시 10,000원 추가 할인 69,800원. 한 달 23,266원. 일단 1개월분 체험부터 드셔보시고 불만족 시 100% 전액 환불 보장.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